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돌아온 귀한 시간이 있죠. 과연 오늘의 게스트는 누구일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듣기론 굉장한 게스트라고 들었는데 나와주세요.
오세요. 우!
와. <laughs> 진짜 제발 살려주지 마세요.
네, 다시. <laughs>
내보내면 안 돼요.
여기까지 백 퍼센트 나와요.
어디 가세요?
어떡해, 나 이거 생각도 못했어.
여기까지 백 퍼센트 나와요.
아이고.
아우, 백 박사님.
지금 서프라이즈 등장할까요? 우리 백승찬.
아유, 그런 거 하지 마요. 빨리 하고 갑시다. 등, 등장 한번 하실 거예요? 이런 것도 좋아.
네, 뭐 옛날 선생님들을 위해 한번 인사해 주시죠.
반갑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예, 저는 백승찬 목사입니다.
네, 옛날.
네, 우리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부 김평걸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짧고 간략하게.
네.
더 없으신가요?
더 해야 되나요?
더, 네, 더 소개해 주세요.
네.
제 소개는 여기까지.
<laughs> 오케이.
고등 혹시 몇 년,
오케이.
오케이.
고등 혹시 몇 년 동안 함께 하셨을까요?
오케이.
네, 이런 걸 이제 자기소개해 두, 주셔야죠. 이게 기본이죠.
질문으로 던지면 대답을 할게요. 그게 낫잖아요. 어, 저는 한 칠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계속 고등부에 계셨나요?
네, 저는 계속 고등부에만 있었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아, 질문지가 한 칠백 개 정도 있어요, 질문이.
적당히 끊어서 해주세요. 적당히 끊어서 해주세요. 제가 하나요?
네, 해서 읽어주시고, 읽어주시고 바로 대답해 주시면 돼요.
뭐 자급자족이에요, 여기? 사회보면 왜 있는 거지? 내가 생각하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과 나의 단점.
우후! 주시고.
쉽죠?
방금 매력 다 보여주신 것 같은데?
네, 여러분 봤죠? 이게 제 매력이. 끝. <laughs>
우!
장난이고, 어,
지금 어우, 엄청 핫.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상대방들이랑 편안하게 얘기하는 거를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상대방도 또 저랑 얘기하는 걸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는 것 같고 저만의 색깔이 좀 확고해요. 그런 게. 저의 단점은 어, 호불호가 좀 강한 편이에요. <laughs> 근데 막 이렇게 막 악의적으로 싫고 그런 건 없는데 그냥 그때 기분에 따라서 싫은 거는 싫다고 말을 할 수 있는.
음, 음.
더 해볼까요? 아직 육백 개 남았거든요? 네.
아, 이게 칠백 개에서 하나 했는데 육백 개가 되나요? <laughs> 그럼 이제
어,
너무 웃겨요.
오백 번째인 건가요?
오,
네, 맞아요.
아, 어!
오,
어, 어, 뭐야?
오. 새가 먹다가 좀
이런 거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아스파라거스 같아요.
이런 거.
새가 먹었어요.
네, 평균 하니까 되게 재밌는 아, 일이 많이 일어나요.
UP-DREAM 중고등부는, UP-DREAM 중고등부는 너희들의 예배다.
<laughs>
<laughs> 되게 만족하시네요. <laughs> 네.
친구들이 여기 자리를 잘 지켜줘야 이 예배를 유지할 수 있어요.
아, 그쵸.
그러면 사역자분들도 만날 수 있고 선생님들이랑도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친구들의 중고등부 시절이 조금 더 빛을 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지켜줘야 하는 자리이고 와서 좀 예배 좀 잘 좀 드려보자 친구들아. 어, 제발 좀 화이팅!
음. 음. 네. 랜선 드릴 때는 유튜브로 와서 예배 잘 드립시다 라는 평글쌤의 따뜻한 말씀.
네. 뼈를 때려주셨어요.
<laughs> 네.
따뜻한 말입니다.
아, 이거 따뜻한 거예요.
<laughs> 중고등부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아요.
어허.
개인적으로는 정말 돌아가고 싶지 않고, 근데 질문에서처럼 다시 돌아가야 한다면 돌아가서 그냥 똑같이 살지 않을까요?
어.
사실 뭐 중고등부 때 뭐 얼마나 뭐 대단한 게 있다고 <laughs> 지금 그 똑같이 살겠죠. 뭐 제약이 너무 많고 부모님은 반대가 많고 사회에 너는, 너는 아직 중고등학생이니까 뭐 이런 게 많을 테니까.
음. 그렇죠. 음.
근데 왠지 그때도 돌아간다면 똑같이 살고 있을 것 같은, 뭐 대단하진 않을 것 같아.
음.
돌아간다고 해서 내 삶이 막 바뀌거나 막
음.
음.
뭔가 대단한 삶이 되거나 막 기대하는 삶이 되거나 사실 그러진 않고, 그냥 그때도 똑같이 엄마 말 안 듣고 아빠 말 안 듣고 십팔 주팔 하면서 막 그러고 살고 있지 않을까. 근데 그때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도 나름 되게 순수했어요. 되게 순수한,
네, 오해하지 마세요.
아, 그럼요.
음.
순수한 중고등부 학생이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결론은 돌아가고 싶진 않다.
음.
그래서 돌아가야 된다면 크게 다르진 않다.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음.
<laughs> 후회되는 일이요?
뭐 후회되시는 일은 없으세요? 네.
어,
예를 들면 저는 많이 안 논 게 후회로 남거든요.
음, 중고등학생 때 많이 놀아봤자 놀 수 있는 게 없어요. 제약이에요. 중고등부 때 그냥 공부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 잘 듣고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지금 삶에 만족하나요? 똑같단 말이지. 나중에 돌아가도. 후회, 대신 지금 살고 있는 삶을 후회하지 않게 남기고 싶으면은 조금 열심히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대신 마음가짐을 좀 달리 잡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거나
음.
음, 진심, 진심.
아니면 좀 더 본인의 역할, 지금 가지고 있는 역할 안에서 충분히 제 역할을 좀 감당한다면 확실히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는 맞는 말 같습니다.
아이들과 예배장 장소에서 다시 만났을 때 만나자마자 하고 싶은 일이나 또 하고 싶은 말.
우리 반 애들을 만났으면은, 만나면 저 너무 보고 싶거든요. 제가
네.
음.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뭐 허, 허락이 된, 되는 조건이면 엄청 꼭 껴, 껴안아주고 싶어요.
아.
엄청 엄청 껴안아주고 싶어요.
아.
뭐 걔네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 반 애들이 너무 보고 싶고, 또 저는 고삼이어가지고 애들이 좀
그쵸.
음.
많이 지쳐있을 수도 있는데 어, 그냥 너무 보고 싶어요.
음.
음.
너무 보고 싶어 얘들아.
아. 오늘 평글쌤을 잘 보셨는데 이 시간 우리에게도 즐거웠던 것 같이 여러분에게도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박건우
최하임.
김평걸이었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